그래서 진심 너무 반갑습니다. 앞에서 또 앞서서 정말 멋진 가수분들께서 또 가득 또 이곳을 채워주셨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함께하고 계셨나요? 제가 마지막 순서라고 들었는데 제가 마지막을 그래도 조금 더 신나게 마무리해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 끝까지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바로 이어서 <laughs> 고, 고맙습니다. <laughs> 지금 약간 밖에 날씨가 조금 쌀쌀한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 공연 보시기 춥지 않으세요? 제가 그럼 바로 이어서 신나는 곡 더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께 바치고 싶은 두 번째 곡! 엄지척! 이 노래는 여러분 이 부분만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엄지 엄지척! 엄지 엄지척! 엄지척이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